애월아낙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오후 한 시 오십오 분. 여기는 시내예요. 제주 시내. 동문시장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, 저는 지금 아라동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제는 음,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쯤에 집에서 출발해서 제주 노형동 약간 산 쪽에 있는 어, 그 교회 이름이 뭐더라? 교회 이름이 뭐더라? 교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아무튼 어떤 교회에서 어, 찬양 인도자를 위한 세미나가 있다고 해서 아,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어저께 갔어요. 아, 누리교회. 아, 제주에, 제주 노형동에 있는 누리교회. 어, 건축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층은 완공이 되었는데 일 층이 왼쪽이 식당이더라고요. 전체가 유리로 되어 있는데 이 골격만 서 있고 유리가 안 끼워져 있었어요. 점심 기다리면서 어휴, 산바람 불어오는데 <laughs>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, 정말. 아무튼 거기서 이제 어, 찬양 인도자를 위한 세미나가 하루 종일 저녁에 집회까지 있었는데 가서 보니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었고요. 중국에서 어떤 학교에서 캠프를 온 거였어요. 보름 동안 그거를 캠프를 하러 왔대요. 그래서 열흘 동안 캠프를 진행하는데 한국인들에게 허용된 게 어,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, 그러니까 사흘, 육, 칠, 구 일 이렇게 허용됐는데 저는 오늘은 못 갔고요. 또 구 일날 집에 이제 손님이 오셔서 못 가고 어제 하루 빡시게 다녀왔어요. 열두 시간 앉아 있었습니다. 어우, 굉장히 도움되고 많이 좋았는데 나중에 이제 저녁 아홉 시 반쯤 되니까 지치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는 음, 그래서 제가 그 막내 집에서 잤어요. 왜냐하면 음, 차에 기름이 다 돼가는데 그 시간에 우리 집에 가다 보면 밤늦게는 제주도는 주유소가 문을 다 닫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막내 집에서 자고 어, 오늘은 세미나 가지 않고 오늘은 굳이 안 가도 되겠더라고요. 제가 생각할 때 배워야 될 것들은 어저께 다 배웠어요. 어, 다는 아니겠지만 어, 제가 필요한 부분들은 많이 배웠고, 그리고 이제 어, 오늘은 막내 집에서 눈 뜨고 막내 집을 청소를 싹 해주고, 막내는 이마트 강의 갔고요.
청소를 싹 해주고 저도 이렇게 그 동문시장 쪽에 볼 일이 있어서 왔는데, 어, 막내랑, 막내는 이제 강의 끝나고 만나서 같이 그 규동이라 그러나요? 뭐 그런 걸 아무튼 먹었어요. 그 식당에 가서. 그래서 치킨이 나오고 카레밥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막내가 엄마 오늘은 내가 살게 하길래 내가 어, 오늘은 네가 사. 네가 사야 될 일이 있어. 집에 가보면 알아. <laughs> 제가 그랬답니다. <laughs> 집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어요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제, 어, 아라동에를 왜 가냐면 당근에서 그리고 옷걸이 행거 있잖아요. 한 개짜리 한 줄로 짝 된 거, 그거 사러 가요. 왜냐하면 좀 이따가 저희 집에 이제 손님이 오잖아요. 음, 아이들도 오고 또 우리 친정 식구들도 오고 명절을 전후로 해서 서로 손님이 많이 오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오면 옷을 걸어놓을 데가 많이 없어요. 저희 집이. 그렇다고 옷방에다가 옷을 걸 자리도 없고 그렇게 또 옷을 그까지 걸어놓으러 가지도 않고 자리도 사실 없어요. 왜냐하면 옷방에 우리 옷으로 이미 꽉 차 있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행거를 그 당근에서 만 원짜리를 사가지고 쓰고 팔면 돼요. 그러려고 샀어요. 안 그러면 손님들이 오면 왜 이제 겨울이잖아요. 외투가 얼마나 커요. 막, 막 이렇게 막 쌓아놓거든요. 어, 저 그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. 미치겠어. 막 옷을 막 드케드케 쌓아놓으면 어, 굉장히 기분이가 안 좋아. <laughs> 그리고 손님들이, 손님들이 오는 건 좋은데 사람들이 어질르는, 그걸 어지, 어질른다고 표현, 아무튼 사람들이 많은 건 좋은데 그 캐리어도 이렇게 오면 왜 딱딱 안 닫아 놓잖아요. 막 펼쳐 놓잖아요. 어, 저 그것도 제가 막 닫아요, 가서. 어, 성질 까다롭지 않은데 왜 이렇게 성질이 까다롭게 느껴지지? 아, 아무튼 그래서 막내한테 너 혹시 안 쓰는 행거 남는 거 있냐? 이사 오고 나서 했더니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당근을 검색한 끝에 오늘 <laughs> 당근으로 행거를 사러 갑니다. 만 원 쓰고 다시 만 원에 팔면 되고, 네, 그래서 손님들 옷은 그냥 그 폴딩 더 룸에다가 걸쳐 놓게요. 행거에다가 걸어 놓게요. 그래야 자리도 덜 복잡하고 손님들도 오히려 더 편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어제는 외박을 하고 오늘은 집에를 갑니다. 자다가 잠꼬대를 제가 그래서 막내가 이렇게 뭐라 뭐라 하면 내가 아니 잠꼬대 한 거야 이러고 또 자는데 아침에 그러는 거예요. 엄마 왜 이렇게 자면서 화를 내? 엄마가 화를 내디? 그러니까는 어 이렇게 막 그 약간 아 막 이렇게 막 이런 말투로 잠꼬대를 하더래요. 그래서 내가 뭐랬냐면 엄마가 이성을 가지고 있을 때는 화를 안 내니까 화낼 일을 무의식 중에 다 내나 봐. 그래가지고 그냥 우, 웃었어요. 그러면서 아까 밥 먹으면서 하는 말이에요. 엄마 이도 갈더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너도 갈어. <laughs> 아유 그러면서 둘이 얼마나 웃었는지. 막내는 입을 조금 벌리고 자거든요. 이 교정기 때문에. 엄마 나는 입 벌리고 자서 이 안 가는 줄 알았더니 아이고 할 거 다 하네. 잘 때 엄청나게 바쁘네. <laughs> 그래갖고 둘이서 밥 먹다가 빵 터졌어요. 어, 저는 요새는 제가 이 안 가는 줄 알았거든요. 신혼 때는 이를 갈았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 남편이 저보고 이도 갈고 <laughs> 잠꼬대도 하고 코는 세게 골지는 않지만 그냥 고르렁 고르렁 이렇게 코를 곤다라고. 아우 기름 넣어야 돼. 기름이 다 됐어. 밖에서 일을 다 보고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어제 아침 아홉 시 반에 집에서 나와서 이제 들어가는데 집에 들어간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. 막내는 일을 보고 우리 집에 오기로 했는데 오히려 지가 먼저 와 있고 저는 우체국 볼일을 보고 이제 들어가는 길이에요. 아까 잠깐 햇빛이 쨍 하고 나더니 또 다시 날이 흐릿해지고 어, 날씨가 이러니까 아까 바다를 보는데 바다의 그 색깔이 이렇게 화나 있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. 뭐 잔잔하거나 평안하거나 아름답거나 이게 아니라 거칠고 이렇게 속이 약간 뒤집혀져 있으면서 화가 나 있는 느낌, 짙은 색깔, 그런 색깔이었어요. 저는 이런 시골길이 좋아요. 요거보다 조금 더 시골길이 더 좋아요. 약간 꼬불꼬불하고 밖에 양쪽에 뭐 비닐하우스 이런 게 없고 그냥 어, 밭, 빈 땅, 간혹 가다가 예쁜 집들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코감기 걸렸나 보다. 우리 남편도 코감기 걸렸다 했는데 저도 지금 상태가 백 점은 아니에요.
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또 탈난 건 아니고 집에 가서 좀 푹 쉬고 건강식품 잘 챙겨 먹고 어, 그러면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. 어제 열두 시간 앉아 있었던 게 조금 무리는 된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앉아서 이제 강의를 듣다가 보면 굉장히 집중하게 되거든요. 어저께는 어, 중국인들 대상으로 사실 하는 강의였기 때문에 중국 통역사가 있고 교수님이 있고 그래서 시간이 두 배로 걸리는 거예요. 삼십 분이면 끝날 수업이 한 시간이 걸리고 한 시간 반이면 끝날 일이 세 시간 걸리고 이러니까 집중은 집중대로 해야 되고, 왜냐면 말이 연달아 쭉 나오지 않으니까 끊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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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티키타카로 주고받아야 되잖아요. 듣는 우리도 양쪽을 다 보게 되더라고요. 한국 사람이 말한다고 한국 사람만 보게 되진 않아요. 어우, 이 개는 왜 이렇게 길가에 나와서 새까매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 제주도에 저런 개들이 너무 많아. 까만데 이쁘다. 아무튼 그래서 열두 시간에 앉아있는 시간이 몹시 피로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을 때 어, 원래 그 한국 사람들은 밥이 제공이 안 되나 봐요. 왜냐하면 중국에서 캠프를 온 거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냥 덤으로 얹혀가는 거고 사실 회비가 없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이제 스텝, 그 스텝 중에 친한 아는 목사님이 계셨어요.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자기들하고 점심을 같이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점심을 한국인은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공지를 못 받았고, 그래서 당연히 이제 점심시간에 아, 이게 다 중국인이니까 자기들하고 한국 사람하고 밥 먹자고 이야기 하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국인은 밥을 먹으면 되는 게 아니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우리 남편이 후원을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밥 한 끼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렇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건 <laughs> 너무 밥이 중국인들이요, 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떠가요. 정말 우리 왜 이렇게 어, 그 젊은 아이들이 고등학생이거나 대학생인데 밥 정말 많이 먹는 사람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제가 그 누군가가 밥 떠가는 걸 봤을 때 아, 저 사람 원래 대식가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밥을 그렇게 떠가는 거예요. 그래서 심지어 밥이 모자랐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밥 뜨기 전에 그 식당에서 나와가지고 밥을 이렇게 한 그릇을 더 부어줬어요. 어, 밥이 모자라겠네 이러면서 숫자를 세는데 열 명 정도가 모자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한두 명 모자라면 사실 저는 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먹으려 했는데 열 명이니까 어차피 다른 방법을 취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밥을 조금 더 왔어요. 진짜 조금. 그리고 이제 그 단무지 반찬, 김치, 고추장아찌 이렇게 세 개가 딱 있어갖고 그거를 이제 적당량을 들어왔고, 어, 카레 라이스라서 카레를 부어주는데 그 목사님의 사모님이 제가 자주 가는 만원 디또 카페 사장님이거든요. 어, 그 서로 보고 어머 사모님, <laughs> 그 사모님 어 오셨어요 하고 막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어 카레가 너무 묽어서 이러고 퍼주는데 제가 어 괜찮아요 수고 많으셨어요 이러고 이제 카레를 받아왔어요. 근데 <laughs> 너무 웃긴 게 카레 때문에 접시가 물바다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반찬에는 카레가 안 묻어야 되잖아요. 밥 위에만 카레가 얹혀야 되잖아요. 그냥 카레 국인 거예요. 카레가 이렇게 걸쭉하고 뭐 건더기 이런 거 없고 그냥 <laughs> 그래 카레 물이었어요. 근데 더 중요한 건요, 밥이 생쌀인 거예요. 차라리 진 거는 왜 죽처럼 먹으면 되잖아요. 와, 생쌀 먹으니까 진짜 못 먹겠던데요. 그런 생쌀을 어, 음, 밥이라는 모양으로 그런 생쌀을 씹어본 게 <laughs> 평생 처음인 것 같아. 반은 안 익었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카레 그, 그 국물에 밥을 불려가지고 엄청나게 천천히, 엄청나게 천천히 씹어서 먹었어요. 너무 생쌀이라. 아, 근데 차마 그 사모님한테 가서 생쌀이란 말을 못하고 맛있게 잘 먹었다 했어요. 어떡해요. 생쌀이라고 하면 얼마나 마음이 불, 불편하겠어요. 물론 제가 볼 때 그 생쌀을 먹은 사람은 저 말고 한 많아요 두 명 정도. 왜냐면 그 사람들 밥을 많이 퍼니까 밥 많이 먹는 사람은 그거를 한 그릇에 다 들어갈 수도 있을 만큼의 양만 남았었거든요. 아, 그래서 참 어제 생쌀에 카레 국에 아, 보다 보다 처음 보는 <laughs> 그런 대량 난감한 식탁이었답니다. 아, 그래도 뭐 한 끼 먹는 건데요. 아, 고추장아찌하고 김치는 맛있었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저희 집에 다 와갑니다.
아, 정말 콧물 재채기가 날 것 같아요. 오늘 <laughs> 건강식품 잔뜩 먹고 내일 기도회 가야 되니까 몸조리 잘해서 기도회 다녀오려고요. 요새 기도회 가는 게 너무 즐거워요. 아, 행복한 오후 보내세요. 하루 외박하고 집에 들어오는 애월아낙이었습니다.